예수를 만났다.
음,
예, 그건 어떻게 보면 사랑, 사랑의 수원지에 빠졌다는 뜻 아니겠어요? 그래서 예수 만난 사람은 할 수 없습니다.
음, 음,
문제를 푸는 화평케 하는 자가 되어야 되는 거죠. 우리 정체성 가운데 하나 아닙니까?
음. 화평케 하는 자, 하나님의 아, 자녀가 되는, 아들이 되는.
그러니까 화평케 하는 자, 그렇죠. 예, 그래서 부모로부터 내가 어뷰즈를 서로 당했다 하더라도 그 부모를 용납하고 또 사랑하고 회복하는 거는 이제 내 책임이 된 거죠.
음, 음, 음,
내가 예수님을 먼저 알게 되었다는 것, 그 이유 하나만으로도.
음,
실제로 그 제가 제주도에 있는 한 형제인데 아버지하고 관계가 이렇게 끊어졌는데 어느 날 이렇게 예수님의 사랑이 가슴에 들어왔기 때문에 공항에 나갔는데 그 아버지를 이렇게 마중 나온 아버지를 그냥, 그냥 아무 말하고 안 하고 허깅을 한 거예요.
음,
아버지, 아버지. 거기다 귀에다 대고 아버지 사랑합니다 하는 거예요.
음,
그 한마디 그리고 그 하나의 제스처에 그냥 모든 게 무너진 거죠. 무너진 거죠. 저는 우리가 가장 힘든 부분이 이 용서할 수 없는 가족관계입니다.
음.
근데 이게 풀리지 않으면 어떤 것도 풀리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풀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걸 풀 때 저 사람이 바뀌어야 나도 풀지 하는 생각을 갖게 되기 쉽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풀려면 내가 먼저 풀어야 된다.
글쎄요. 그렇죠. 아까 그 남을 먼저 내가 대접받기, 받고 싶은 대로 먼저 대접하라는 게 그거죠.
음,
그러니까 물론 쉬운 결정은 아니지만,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이 먼저 우리는 열쇠를 찾았고 열쇠를 아직 찾지 못한 사람에게 문을 열어라 고 말할 수는 없죠. 나는 이미 열쇠를 가졌는데 내가 문을 먼저 여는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음. 목사님은 그냥 개인적으로, 개인적인 질문인데 정말 그 가정에서, 가정에서 예수님 만나기 전에 하고 예수님 만난 다음에 하고 어, 아버지로서 혹은 남편으로서 가장으로서 어떤 변화 혹은 뭐 사모님께 여쭤봐야 되나?
저는 뭐 오늘 말씀을 전한 그대로 했습니다. 했는데 뭐 그 결과 저는 다 회복이 됐죠.
네.
뭐 제 아내하고 십삼 년 동안 뭐 예수를 못 믿게 하고 교회 못 나가게 하고 어 박해 아닌 박해를 했, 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다 풀어지면서 저는 예, 아내에게 이제 그, 그동안 내가 지난, 지난주에 얘기했잖아요.
음,
말을 못하게 하다가 그냥 모든 말문을 닫게 만들었다가 말문을 열어주고 그 말문이 터지니까 내 말문이 닫혀버리고
음,
에, 그렇게 말문을 내가 이제 일 년 반 동안 닫고 아내가 말문이 터지고 나서 시간이 지나고 나서 어느 날 밤에 얘기를 하는 도중에 내가 이제 당신을 믿게 되었소.
어, 사모님께서.
예.
어,
이게 제 인생의 가장 성공한 날이에요. 아, 내 가장 가까운 배우자한테 이제는 믿을 수 있는 존재가 되었구나.
음,
그러다면 과거에는 입만 열면 거짓말을 했거든요. 예, 그러다가 거짓말을 안 하게 되고, 거짓말할 상황에 내몰리면 입을 닫아버리고, 이렇게 굳게 동안 침묵하고, 적어도 거짓말은 하지 않고, 그러다가 일 년 반이 지나서 이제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
음, 어,
저는 그날 제가 그 가장 감격한 이유가 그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한테 믿을 수 있는 존재가 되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저는 세상에 나가면 믿을 만한 사람이라는 평가를 받았지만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한테는 뭐 믿을 수 없는 존재가 된 것이죠.
음,
그야말로 인생을 거꾸로 살았던 것인데 그걸 다시 이제 바르게 잡는 작업이 그걸로 하나가 됐고, 또 사랑하는 아들들과도 이렇게 얘기를 트기 시작해서 제가 용서를 구했고, 특별히 큰아들한테는 제가 거짓말도 많이 했고 또 뭐 야단도 많이 치고 치고 했는데, 예, 아이들이 나한테 거짓말하면 죽도록 혼을 내고 나는 아이한테 뭐 거침없이 거짓말을 하고, 이런 관계를 다 이제 다시 바로잡기 위해서 제가 아이들한테 사과도 하고, 그래서 저는 정말로 이제 섬기는 아버지가 되려고 애를 쓰고 있는 중이죠.
음.
지금도 뭐 잘 섬긴다는 뜻은 아니지만, 그러나 적어도 내가 자녀들에게 군림하고 아내에게 군림하던 그런 패턴에서는 완전히 벗어난 거죠.